동영상 찍는 법. 여기 보면은 요 끝에, 여기 끝에 요 N자를 눌러. 그리고 여기 record video, record video 여기 요쪽에 요거를 눌러. 요 누르고 여기 데스크탑, 요 데스크탑을 눌러. 그리고 start record, 여기 start record, start record를 누르면 요런 화면을, 전체 화면을 여기다가 요거를 클릭 눌러. 누르고 나서 요 밑에 공유 버튼을 눌러. 여기 공유 버튼 이래 누르면은 지금 내가 말하고 있는 것을 이 화면을 전체적으로 찍고 있는 거야. 그래서 거기서 여기 화이트보드를 눌러. 화이트보드 눌러가지고 그래서 크게 크게 하면은 여기다가 이제 적을 수가 있어. 여기 지금 숨기기 먼저 누르고 여기 공유 중지 누르면은 다 꺼지니까 숨기기, 숨기기 여기를 눌러. 그러면은 여기에 글자 적을 수 있게 나와. 글자 누르면은 이제 여기 있는 모든 색상들이 있는데 뭐 파란색 눌렀다. 누르면 나오니까 여기서부터 이렇게 그려. 신, 민,
응?
이렇게 쓸 수가 있어.
어떻게?
그리고 색깔을 바꿔서 쓰고, 뭐 A, B,
응. 어떻게? 응. 색깔을 바꿔?
그렇게 이렇게 할 수도 있고, 지우려면은 여기
응.
지우개가 누르고 이렇게 지우면 돼. 이렇게
어떻게 하라고?
이렇게 지우면 돼. 그리고 이거를 크게 하고 싶으면은 이렇게 마우스로, 이 마우스로 여기 이렇게 이렇게
아, 위로.
작게 하려면은 이렇게 내리면 돼. 이렇게 이렇게
아,
이렇게 이렇게 가운데 거로.
어, 가운데 거로. 음,
그리고 여기서 이렇게 해가지고 잘못됐다 하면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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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딱 누르면은 한 개 다 지워져 버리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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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뒤로 눌러. 어느 거 뒤로 눌러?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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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행 취소. 근데 안 지우고 싶어 잘못했다. 다시 실행 요거를 눌러. 이걸 누르면은 다시 이게 잘못된 거네 하고 다시 누르면 돼.
아, 아,
이렇게.
어,
이게 그냥 저장되니까 그냥 끄면은 끄다가 다시 누르면은 저장돼서 그냥 바로 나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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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알았지?
아,
이렇게 이렇게 지우면 돼.
아, 그거 색깔을, 이거 색깔 있는 걸로 다 하는 거야?
바꿔, 다 할 수 있어.
어,
끄고, 이렇게 하는 거야. 끝.
음.